창세기 백문백답 마흔두 번째 시간, 성경연대기와 고고학 간 대화 두 번째, 표준 이집트 연대기와 노아 홍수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이 일에 함께 하시고 이 채널이 계속 유지되고 발전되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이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홍석입니다. 예, 오늘은 성경연대기와 관련된 궁금한 과제들 가운데 열두 번째 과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예, 표준연대기와 성경연대기 간 마찰, 우리 지난 시간에 살펴봤죠. 마네토가 표준 이집트 연대기를 만들었거든요. 근데 우리가 표준 이집트 연대기의 정체를 아는 게 중요하죠. 왜냐하면 우리는 성경연대기는 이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자세히 명확하게 알고 있습니다만, 그러면 그것과 다른 표준 이집트 연대기가 왜 마찰을 일으키는가? 표준 이집트 연대기는 뭔가? 정체를 먼저 알아야 되겠죠. 이 다음 백과에서 제가 인용을 했습니다. 비씨 삼백 년경에 활동한 이집트의 성직자 마네토가, 그죠? 프톨레마이오스 일 세 때에 그리스어로 된 이집트 역사를 쓴 인물로 추정된다. 에, 오늘날 그가 쓴 역사는 전하지 않고 단지 요세푸스의 논문 아피온에 대항하여와 율리우스 아프리카누스, 유세비우스 지 신셀루스의 작품에 실린 왕조, 왕, 재위기간 목록에 단편적으로 남아있을 뿐이다. 이런 단편적인 기록을 보면 마네토의 저작이 믿을 만한 어떤 일 차 자료에 근거하고 있음을 알 수 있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또한 이러한 단편들은 고고학적인 증거가 명확하지 않은 이집트 왕위 계승을 확인하려는 학자들에게 큰 도움이 되고 있다. 이집트 통치자들을 삼십 개의 왕조로 분류한 마네토의 방식은 여전히 학계에서 받아들여지고 있다. 예, 이건요, 뭔가 이게 학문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믿을 만하게 전해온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전체 뉘앙스를 보시면 천구백구십일 년 피터 제임스라고 하는 분은요, 암흑의 세계에서 이 책입니다. Century of Darkness. 이 책을 쓰면서요, 이집트의 연대기는 이백오십 년을 삭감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 너무 부풀려져 있다. 이게 문제들이 여러 어떤 학자들에 의해서 계속 문제가 제기되는데요. 또 이 책에서 캠브리지 대학의 콜린 렌프로 교수는 연대기 개정이 진행 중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집트 표준 연대기 이 좀 이상하다, 믿, 믿을 수 없다라는 예, 문제제기죠. 역사는 새로 편찬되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어, 데이비드 롤이라고 하는 이분은요, 천구백구십오 년에 A Test of Time 이 책입니다. 이 책에서 표준 이집트 연대기는 삼백오십 년 삭감되어야 한다고 주장을 합니다. 또 도노반 쿠빌, 이분이 쓴 출애굽 문제와 그것의 파생 문제들 이 책입니다. 여기서 이집트의 연대기가 줄어들어야 할 필요가 있다고 누누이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삼중간기에 대해서 가장 권위를 갖고 있는 케네스 캐첸까지도 같은 시기에 네 개의 왕조가 지배하고 있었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런 겁니다. 일 왕조부터 이 왕조, 삼 왕조, 사 왕조 이렇게 삼십 왕조까지 이렇게 쭉 시간이 흐른 것으로 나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어떤 기간에 여러 왕조들이 공존했다, 겹쳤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늘어났던 게 줄어들겠죠. 왜냐하면 이렇게 이렇게 막 종으로 이렇게 놔줘야 되니까 확 줄어들게 되겠죠. 그런 얘기입니다. 실제로 삼중간기까지만 하다 이분은 그 기간에 대해서 전문가로 알려져 있죠. 네 개 왕조가 한꺼번에 공존했다라고 하는 걸 인정한다는 겁니다. 현장 고고학자 데이비드 돈, 이분은요, 이집트 역사에는 여러 왕들이 동시에 통치했던 적이 여러 번 있었다. 그러면서 이분은 최소한 오백 년 이상 부풀려 있었다. 그러니까 이백오십 년 부풀려져 있다. 어, 뭐 또 삼백오십 년 부풀려져 있다. 오백 년 부풀려져 있다. 점점 더 시간이 늘어나죠. 많이, 예, 연구를 하면 할수록 많이 겹쳐진 기간들이 있었다는 거죠. 자, 그럼 이분의 얘기를 우리가 어떻게 믿을 수 있겠는가? 이집트 연대가 있고요. 아수르에는 아수르 기록이 있습니다. 근데 아수르 기록과 이집트 기록 두 기록에 공존하는 어떤 한 사건이 있는데요. 히타이트와 전쟁했던 이 사건에 대한 기록입니다. 이 이집트 연대기에 따르면 히타이트는 비씨 천이백 년에 소멸되었지만 아수르인들은 비씨 팔 세기와 구 세기에 히타이트인들에게 대항하여 싸운 전쟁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히타이트인들이 소멸되고 난 후 오백 년이 지났는데 그들은 누구와 전쟁을 했을까요? 고고학자들은 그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간에 뒤에 남은 광채라고 말합니다. 아수르인들은 팔 세기와 구 세기에 히타이트에 대항하여 전쟁을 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은 히타이트 기록에 의하면 오백 년 전에 살았던 왕들과 동일한 이름을 가진 왕들과 전쟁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아, 지금 이게 뭔가 아수르 연대기, 이집트 연대기 사이에는 예, 한 사건을 가지고 시간 기록이 지금 오백 년 차이가 난다. 어느 것이 맞는가를 우리는 판가름할 수 있는 기준이 있어야 되겠죠.
우리는 아수르 연대기는 확실히 믿을 수 있는 연대라는 걸 알게 됩니다. 왜냐? 천문학적으로 증명이 되거든요. 근데 이집트 연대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수르 연대는 태양력을 사용했고요. 뭐 천체 현상들을 많이 기록해 놨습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뭐 일식 현상, 월식 현상 이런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천문학이 발전하면서 어떤 별자리들의 움직임을 dating돼서 이제 컴퓨터로 시뮬레이션 할 수 있단 말이죠. 그리고 추적해 갈 수가 있잖아요. 별들이 마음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니까 어떤 질서정연하게 움직이니까요. 그래서 이제 이 불사갈레라고 하는 에포님의 시마누 달에 일식이 있었다라고 하는 이런 기록을 통해서요. 현대 천문학자들의 계산에 의하면 비씨 칠백육십삼 년 유월 십오일로 판명된다는 겁니다. 이 출처는 히브리 왕들의 연대기 이 책입니다. 그러니까 이 때를 아수르 연대기에 있는 이 역사 기록에 있는 이 사건들의 연대를 천문학적으로 증명해서 비씨 연대로 확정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기준으로 보면 다른 연대들을 얼마나 부풀려져 있는지 줄어들어 있는지 이걸 이제 진위를 우리가 판가름할 수 있는 기준이 되죠. 또 하나는요, 톨레미 연대기인데요. 이 톨레미 연대기에 다양한 천체 기록들이 팔십 개 이상 기록되어 있고, 그래서 이것도 전부 다 천문학으로 증명이 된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마르도 캠파도스 원년, 뭐 도트월 이십구, 이십삼, 삼십 일 밤의 월식 기록은 천문학에 의하면 비씨 칠백이십일 년 삼월 십구일이다. 이렇게 아주 정확하게 날짜를 산정해낼 수 있다는 거죠. 어, 이런 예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뭐가 맞다는 얘기입니까? 아수르 연대기가 맞다는 얘기죠. 그 아수르 연대기가 천문학적으로 증명된 그 연대기 기준을 가지고 이집트와의 관련된 어떤 사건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사건들을 정리된 아수르 연대기 연대 위에 그 사건을 세우는 거죠. 이렇게 함으로써 표준 이집트, 이집트 표준 연대기를 데이비드 돈 박사님이 정리를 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어떻게 되냐면요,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신왕국, 뭐 십팔 왕조에서부터 이십 왕조죠. 제삼 중간기 이십일 왕조부터 이십오 왕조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다음 후기 왕조 시대 이십육 왕조에서 삼십 왕조. 이 십팔 왕조부터 사실은 삼십 왕조 이것이요, 세 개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게 아니고 거의 동시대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되어야 한다. 그 다음에요, 예, 어, 제일 중간기 칠 왕조부터 십 왕조죠. 그 다음에 제이 중간기가요, 어, 이 십삼 왕조에서 십칠 왕조거든요. 이 왕조들이 사실은 동일한 시대였다는 겁니다. 이렇게 겹쳐져 있더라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어, 중왕국 십일 왕조부터 십이 왕조군, 왕조는 이렇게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초기 왕조 일, 이 왕조와 고왕국 삼에서 육 왕조, 이 왕조도 겹쳐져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연대기를 새로 정리를 한 겁니다. 이 연대기가 굉장히 도움이 돼요. 자, 근데 이제 이 연대기에 따라서 이제 살펴보면요. 그리고 우리가 성경연대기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성경연대기를 어, 데이비드 도운이 세운 이제 개정된 이집트 연대기, Revised Chronology, 이 도표 위에 세우면요, 이집트 왕조를. 자, 노아홍수는 비씨 이천오백십팔 년경에 여기 있었죠. 그리고 바벨탑 사건이 여기 있습니다. 그 후에 이집트 왕조가 시작이 되는 거죠. 예, 옥스포드 원어 성경 대전을 찾아보면 미스라임이 나오거든요. 미스라임. 성경에 나오는 애굽이란 단어는요, 미스라임이란 단어를 번역한 겁니다. 애굽이라고 하지 않아요. 미스라임. 미스라임이 누구냐 하면요, 예, 자 보십시오. 미스라임이라고 하는 것은 에워싸다, 둘러싸다라는 말에서 유래한 듯하다. 이는 아수르인에 의하여 마츠르라고 불러지기도 한다. 예, 이 애굽 땅 원주민의 조상을 가리키는 것으로 추정된다라는 겁니다. 고대 이집트의 건설자는 바벨탑 사건 이후 나일강 지역으로 온 함의 아들 미스라임이 아니겠는가라는 겁니다. 예, 창세기 십 장 육 절 함의 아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라 그랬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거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다. 애굽에라고 하는 애굽, 히브리어 성경을 보면 미스라임입니다. 미스라임. 이 미스라임이 누구냐? 이 미스라임이요, 이 창세기 십 장 육 절에는 미스라임, 이 함의 아들, 이 단어하고 동일한 단어입니다. 시편 백육 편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 말씀에도 보면 애굽에서 큰 일을 행하신 그의 구원자 하나님을 그들이 잊었나니 그는 함의 땅에서 기사와 홍해에서 놀랄만한 일을 행하시리로다. 함의 땅에서, 이집트에서, 그죠? 이집트를 누구라 그럽니까? 함의 땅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함의 아들 미스라임이 세운 나라라는 거죠. 제가 이제 이스탄불 고고학 박물관에 제가 방문했을 때 찍은 사진인데 여기 보면 미시르라는 게 나오죠. 미시르, 마쪼르, 미시르, 미스라임의 어원에 해당하죠. 옥스퍼드 원어 성경 대전에 따르면 아수르인에 의하여 마쩌르라고도 불려지기도 한다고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예, 우리는 앤더슨의 이야기를 한번 귀 기울일 필요가 있을 건데요. 이분이 이제 이스라엘의 역사와 종교라는 저서 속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고고학에 대해서요. 우리는 고고학의 중요성을 잘못 인식하거나 과장하지 말아야 한다. 고고학적인 증거도 반드시 해석의 과정을 거쳐야 하기 때문이다.
고대 벽화나 조각품에서 발견되는 인물들의 이름이 성서의 인명과 같을 경우라 해도 반드시 동일 인물이라고 속단할 수는 없다. 당시의 비문에도 역시 무의식적인 오류가 있을 수 있으며 때로는 고의적인 위조가 첨가될 수도 있다. 고고학자들 역시 성서 비판의 경우에서와도 같이 많은 과오를 범하며 자기들끼리 나타내는 견해차도 적지 않다. 고대 세계의 연대기들도 계속 수정되지 않으면 안 된다. 고고학이 성서 기록의 절대적인 확정이나 절대 무오의 확실성을 주거나 하는 것처럼 생각해서는 안 된다. 고고학적 증거가 성서의 난 문제 해결에 큰 도움을 주는 것은 사실이지만 더 복잡한 문제를 제기하는 것 역시 사실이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고고학자 아닌 제가 이집트 연대기가 틀렸다, 성경 연대기가 맞다, 그래서 이집트 기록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면 <laughs> 뭐 어떻겠습니까? 그죠? 예. 그래서 제가 이런 어떤 고고학자들의 의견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제시하는 거고요. 특히 앤더슨의 고고학에 대한 관념들, 개념들을 우리가 인지하는 게 좋겠죠. 중앙유럽 마리에서 발굴된 문서에 의하면 아브라함의 가나안 이주 직전에 살았던 하란 일대의 지명들과 아브라함의 친척들의 인명들이 유사하며 지파들의 역사적 배경을 밝혀주는 문서로 가치를 인정받는다. 누주에서 발굴된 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입니다. 누주에서 발굴된 문서는 기원전 십오 세기 미타니 왕국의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풍속, 법률상의 관례 등이 창세기 족장시대 기록들에 대한 신빙성을 인정하게 해준다. 예, 이렇게 고고학적인 어떤 정황들이 성경의 많은 부분들을 증거해 주기도 하지만요, 또는 문제를 일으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기준은 뭐가 돼야 됩니까? 성경이 돼야죠, 당연히. 성경에 의해서 과학이든 고고학이든 교정해 줄 수 있는 이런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올바르겠죠. 요약해보면 노아홍수 이전부터 고대 이집트 왕조가 연속적으로 존속되어 온 것이 아니다. 고대 이집트를 건설한 사람들은 바벨탑 사건 이후 나일강 지역으로 이주해온 함의 아들 미츠라임의 자손들이었던 것으로 나타나고요. 그러므로 이집트 연대기가 올바르게 정리되려면 성경 연대기에 따라서 보정되어야만 하는 거죠. 예, 이집트 연대기 때문에 성경을 의심할 필요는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얼마나 공감이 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고고학적 발견들은요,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관건이고, 그 가운데 특히 연대 문제는 매우 매우 중요한 요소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이 일에 함께 하시고 이 채널이 계속 유지되고 발전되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